드디어 오늘 출발이다.
빰빰빰빰.
몇 달 만에 가는 거지? 한 달 만인가?
한 달 만이지.
아, 딱 한 달 만이다. KGM 갔다가
빰빰빰빰.
출발하는 기분.
해피합니다. 해피. 오랜만에 볼 생각을 하니 정말 해피하군요.
가서 제일 먼저 뭐 하고 싶어?
제일 먼저 안아서 돌리기.
헐.
이렇게 안아줘. 막 이렇게 돌려.
할 수 있어?
나 맨날 만나면 그래. 찍고 있는 거야?
어.
근데 이건 무슨 영상 했을 건데?
오늘우리.
옮길 수 있어?
응. 이거 빨간불이 깜빡깜빡거리는 건 찍고 있다는 뜻이야.
난 껌을 먹고 있다.
엄마도
네, 얼빡. <laughs> 얼빡 뭔가 원숭이 같아 보여. 이렇게 늘어난 얼빡. 얼빡샷?
이런 게 잔디밭 같은 게 있어서 애들 놀이터니까 이 사이트가 뛰어놀진 않아도 그 여기 이거 어떻게 이거 됐다.
잘 잡고 있어.
나도 못
잡아주는 거 해줄 수 있어. 차 안 막혔어? 아, 진짜? 내가 저번에
익힌 줄 알았는데.
어서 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얼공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상한 가족 상봉이야. <laughs> 어, 조심해, 조심해.
뽀삐 뽀삐 뽀삐
언니도 해봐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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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이거 말했던가? 여기 이빨 여기 언니 조금 나온 거 보이지?
막, 어.
여기 학교에서 뺀 거 말했나?
아니?
감자튀김을 여기로 먹다가 여기가 빠졌어.
아.
딱딱하게 씹힌 거야. 뭐지 하고서 탁 뱉었어. 하얀 이빨이.
냥. 안녕하세요.
<laughs> 또 사진 찍기. 뭐야?
와!
오, 깜짝이야.
와!
머리에 맞았어.
공변이야. 오! 오!
어, 무서워.
왜, 나 여기서 보는 처녀 귀신 같아.
야, 사진 찍고 있어.
피 쏠리는데. 아니 지금 여기 피 쏠려. 너 여기 빨개졌어 지금. 오케이. 배꼽 저거 모자이크 해야겠다.
한 손으로.
오, 뭐야? 너 지금 피 쏠리고 있는데?
나오토. 언니가 좋아하는 주니버스쿨이.
야.
근데 나 저한테 좀
우와. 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? 이렇게 무릎 꿇어서.
아, 오케이.
언니가 하나 추천하는 타워가 있거든?
다 했어, 이제.
너한테 잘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키보드 타자치는 소리 있잖아. 그런 소리가 요거 좀 밟다가 갑시다.
응, 오케이.
오! 그래서 언니가 요즘에 이걸 좀 많이 하거든.
줄까, 바다?
네.
추워?
너 킬 줄 알잖아.
춥대.
어, 됐다. 안녕하세요.
좋아, 영상 찍으니까 신나서.
신야.
이거 틀었어요.
아. 왜?
자, 이불 아래에서 만납시다.
네, 저도 여기.
이불 아래에서!
이불 만났는데요.
아, 저기요, 저 다리. 아니, 저기요.
잠깐만요. 저 이불 하나 더 이불 하나 더.
네. 아이고, 좋다.
이불 하나 더 있어요. 아, 뭐야? 콩 뚫렸어.
콩 콩을 뿌렸다고? 콩을 왜 뿌려?
구멍 났다고. <laughs> 여기
국물 났다고? 아, 구멍 났다고? <laughs> 나는 콩 뿌렸다는 줄 알았어. 너는
잘 안 쓰긴 하거든.
야.
어?
너는 4, 2, 코야.
아, 사이코. 언니도.
<laughs>
같은 농심이라 괜찮을걸?
이거?
여기.
꿀팁이 있어. 연기를 이렇게 보지 말고
뭐야?
마셔.
같은 베이스라.
확실히 이렇게 하면 두 배로 더 빨리 식어. 언니가 벌써 연기가 안 나. 아니, 나네.
풍미가 더 좋아.
풍미가 더 좋아했어.
엄마, 어제 집에서 용과 먹어본다고 해놓고서 깜빡했어.
용과 좋아? 이모 용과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
먹어보려고.
저 용과 좋아해요.
약간 용과는 은은한 단맛이야.
은은한 단맛.
그래서 걔 먹을 때는 다른 걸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용과를 먹어야 그 맛을 느낄 수 있어.
차라리 그냥 용과 위에다가 꿀을 뿌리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.
다른 거랑 같이 먹으면 아무 맛이 안 나. 거기 뭐였지? 침대방이야.
안에
알았어. 거기 그냥 난방 들어오면은.
오, 잘 탄다.
오, 잘 탄다 엄청.
이게
이거? 내가 잘 골랐지. <laughs> 몇 개 없었는데 그 와중에 <laughs> 그래도 좀 괜찮아 보이는 거, 좀 덜 축축해 보이는 걸로 샀어.
아, 우리 엄마 잘하는데 아빠는 잘 못하는데.
하지
아, 안 멈췄어. 언니 빨리 와라.
우리 막 파르륵 파르륵이야.
엄마 왔다.
엄마! 엄마, 마시멜로 구워주세요.
마시멜로 장인님. 마시멜로 장인님. 장인님. 인터뷰입니다.
장인이라고요? 스냅이 확실히 다르네.
떨어진다, 떨어진다.
이거 두 개, 이거 두 개. 아, 너가
와, 큰일 날 뻔했다.
그렇지. 오.
나가셨죠?
응.
아빠가 게
응. 우와.
잠시만 했잖아.
오.
응.
안 탔어.
응.
이건 탄 게 아니야.
응.
이거는 저게 진짜 맛있는 진짜 맛있는 거야.
응. 응.
잘해주고 어디 갈라 그러는 거야?
내가 나갔으면 좋겠어? 너 여행 가서 어디 간다고 해서 집을 비우면 못 쉰다? 꼭 뭐 일이 생기고.
그냥 가면
해요.
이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.
호호 하나 조금 이따 먹어도 돼?
후 불어. 아, 후 불어. 떡이 막 <laughs> 엄청 커졌어.
속이 부풀어서
국물을 좀 빼고 나중에 싱거우면 다시.
난 그냥 이것만 먹었어요.
하나 먹는다고? 끝?
네가 애를 계속 먹어가지고.
마지막 얼굴.
이러고 나왔고?
응.
나 어차피 1월 달에 또 봐.
맞아.
울랄랄랄라?
아유, 잘 젖었겠다.
울려. 울려. 1월에 또 만나요.
두 달 뒤에 또 봐요.
언니 5학년 되고 내가 3학년 되면 만나요.
어.
나 꽝 안고 가. 슬슬 떨어지지 않을까요? 하나, 둘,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둘,
즐거웠어.
두 달 뒤에도 와, 세 달 뒤에도 와.
조심히 가.
안녕. 자, 볼따구. 안녕.
잘
조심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가.
조심히 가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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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익었으면 좋겠다.
애들 다 됐어?
응, 알았어. 오, 제법.
나 이거
조금만 더 익으면 될 것 같아.
뭔데? 좀.
살짝 탄다.
콘치즈 피자.
저 치즈 살짝 탔어.
사이드가?
짐을 또 패킹하다 보니.
오.
와우.
제가 가위가 제일 낫다.
음.
납작해서. 인사해줘. 잘 가세요. 2박 3일이 좋은 게 이거, 바로 이런 점이죠. 퇴실하고 나서 다음 입실 시간까지 그 시간이 여유로워서 좋지. 잘 가세요. 그게 무슨 춤이었지?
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
아, 소다퍼.
You're my soda pop, my little soda pop. 아, 아니 아픈데 왜 웃고 있어? 아! 아파, 진짜 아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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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니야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아, 아.
아, 아.
삐졌다.
아니야, 지금 공격하러 오는 거야.
아니 덮어가지고 아빠 위에 있으려고 했는데.
자,
내가 하고 싶었던 게 이거야.
응. 아, 그래.
아니 잠깐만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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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시끄러.
귀 공격했어.
어, 시끄러. 어, 귀 찢어져.
나 벼랑이야. 그만 밀어.
괜찮아, 안 죽어.
안 죽어.
내가 지금 제일 피해자인 것 같아 지금. 아, 무거워. 아, 나 배쳤어. 아!
<laughs> 잘못했어, 안 했어?
해동이 좀 덜 됐어.
맛있어?
맛있어?